괴담학교 학생들에게 공지사항 알려드립니다. 우리 괴담학교는 서울시내에 위치한 명문 사립학교입니다. 우리 학교 학생임을 항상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학업에 정진하여 이 나라의 훌륭한 기둥이 되십시오. 그리고 교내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외부로 발설을 일체 금지합니다. 절대로 교내에 있었던 일들은 가정이나 학원에서 누설하지 마십시오. 해당 사항을 지키지 않아 발생하는 피해는 본 학교에서 책임지지 않습니다. 오늘은 신입생들을 위해 학교 내의 도서실 이용 방법에 대해 설명하고자 합니다. 우리 학교 도서실에는 전 세계의 모든 책들이 거의 구비되어 있습니다. 최고 수준의 우리 도서실을 잘 활용하여 높은 지식을 얻기 바랍니다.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도서실 업무가 종료되니 모든 학생들은 일곱 시까지 도서실에서 퇴실하십시오. 도서실 업무가 종료되는 다음날 아침 여덟 시까지 도서실 문을 열리지 않습니다.
그러니 저녁 일곱 시 이후에 도서실에 남아서는 안 됩니다.
만일 일곱 시가 넘었는데 아직 도서실에 남아
다른 친구들의 공부를 방해하지 말아주세요. 다른 친구들의 얼굴을 보려고 하지 말아주세요. 지도 선생님의 눈에 띄지 마십시오. 포장지를 개봉하지 않은 새 책을 절대로 열지 마십시오.
당신과 똑같이 생긴 사람을 발견하거든 그가 도서실을 나가도록 하지 마십시오.
도서실 업무가 시작되는 다음날 아침 여덟 시까지 살아남으십시오.